공부의 질을 높이는 연필, 학생 필수템, 지우개 연필의 모든 것. 필기 경험, 이제 투코비 삼각연필로 혁신을 경험하십시오. 장시간 필기로 인한 손의 피로, 잘못된 자세, 굴러다니는 연필의 불편함, 이 모든 페인 포인트를 투코비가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해결해 드립니다. 투코비 삼각지우개연필 에이치비 에스지 이공팔은 인체공학적 삼각형 디자인으로 손에 최적화된 그립감을 선사합니다. 자연스럽게 올바른 자세를 유도하며 책상 위 굴림 걱정 없는 안정성까지 확보했죠. 부드럽고 견고한 프리미엄 에이치비심에 지우개까지 탑재하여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넉넉한 사십팔 개 팩 구성으로 끊김없는 필기의 즐거움을 오랫동안 만끽하십시오. 실제 사용자들의 만족도는 압도적입니다. 삼각형 디자인 덕분에 아이가 손에 편하게 쥐고 올바른 자세로 글씨를 써요. 지우개까지 달려있어 너무 편하고 넉넉한 사십팔 개 구성이라 연필 걱정 끝이에요와 같은 긍정적인 피드백이 쏟아지며 투코비는 이미 많은 분들의 인생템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제 투코비 삼각연필로 편안함, 바른 자세, 그리고 궁극의 필기 경험을 만끽하며 고객님의 일상을 스마트하게 업그레이드 하십시오.